있게 있겠지. 어, 보이진 않는데. 보이지는 않는데, 있게 있겠지. 여기 털어. 난 길 건너갈게.
네.
같, 같은 데 떨어지는 것보다 낫지.
와, 환장하겠다, 진짜.
어, 파밍 끝났어.
와. <laughs>
왜? 너무 회색 돌지?
아, 너무 잘 돌아갖고, 와.
나 파밍 끝났어. 뭐 에스케이에스하고 스칼만 들면 끝나는 거 아이가?
<laughs>
어, 이거 왜 이리 파밍 잘 되노?
알겠어.
어? 어, 에스케이에스 먹을래?
예.
I got supplies.
저 총소리 났는데, 방금.
아, 니가 쏜 거 아니었어?
예.
어, 그래?
어, 또 났잖아.
어, 어디 니 쪽인데? 어.
에프 있는데?
내 사배, 내 사배 들고 있다. 아니, 니 쪽에서 어디 총소리 나는데?
내 쪽에서 한 중간쯤에 있는데 길 건너편에 있는 것 같은데?
니 쪽으로 붙어야 되나? 내가 니 쪽으로 붙고 있다. 어, 발자국 소리. 이 주유소 있네.
발자국 소리.
예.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아, 이 발자국 소리 좀.
그거 갈게요. 얘를 쏘면 나오겠지.
아니, 얘 지금 길에 트럭이 있어. 주유소 안에 있을 것 같은.
어, 있다. 주유소 안에. 하고, 어, 지나갔어.
있지? 어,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쏠 수 있으면 쏘아라. 지금 나는 안 보이는데? 아, 한 번씩 휙 돌아서 미치겠네.
근데 완전히 다 낮춰버렸어.
주유소에서 어디 딴 데로 갔어?
딴 데 나갔는 게 이걸로 들어갔나 보네. 우와, 들어갔다.
몇 명인데?
한 명.
어, 자, 사배.
아씨, 마우스 방금 안 돌아가 죽을 뻔했다. <laughs> 제일 낮춰놨더만 마우스 안 돌아. 긴박한 상황에는 안 돌아네.
과연 야 혼자 왔을까? 자기장 어디지? 어차피 저 위쪽으로 가야 되네. 바닷가 쪽으로 가면서 털까? 일단.
음, 일단 여기 있는 요 라인은 다 털고 가죠.
그러니까 이쪽 위로, 어, 어, 라인 위로 올라가자. 그래서 바닷가 쪽으로 가야겠네. 저 끄트머리 가면 차 있을 거잖아. 근데 저 혼자 떨어진 게 알 건데. 아, 얘 근처에 있겠다. 저 오토바이 하나 자빠져 있다.
차가 타고 온 거네.
쟤가 잡았나?
제가 잡은 건가? 아유, 와, 한 번씩 획획 돌아서 미치겠네, 진짜. 그냥 도는 게 아니고 획획 돈다, 아주. 한 번씩 그러네. 어? 이걸, 이걸 우회했을 거야.
I got supplies.
어, 부쉈어. 부쉈어.
나 왜 이리 부스스 잘 나오지? 탄 좀 먹어놨나?
예. 일단 백칠십오 발.
어?
부스스 뭐 못하나, 못하면 백 발 남기고 다 버려. 저격 보정기하고 다 죽이고 치크 패드하고. 어, 사라졌다.
자, 탄 또 먹어왔다. 얘 일단 내인데, 내인데.
사라졌다.
어.
아, 치크 패드는 부스스 끼워주고.
아, 그래서 움프 들고 있어? 내 소음기인데?
없다, 이제. 보정기도 들고 있어요. 멀리 있는 거, 좀 멀리 있는 거 연사 때릴 때 보정기 바꿔. 나는 보정기 다 있으면 들고 있는데, 그냥. 조금 멀리 있는 거, 머리만 빼꼼빼꼼 내밀 때, 그때 총기보다는 보정기 하는 게 더 잘 맞더라고.
어? 아, 우리 자기장 아니구나. 우리 자기장 아니야.
탄 더 필요해?
네. 오씨, 막 계속 뭐해.
어.
어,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뭔 소리?
와, 이 너무 용감하게 뛰어오는 거야, 이거. 피씨 같은데 되게 용감하게 뛰어오네.
잡았어?
어. 탄 많네. 탄 안 먹어도 되겠어요, 근데.
쟤한테 뭐 먹을 건덕지 있나?
없어요. 총 하나 들고 겁나 뛰어.
그럼 탄 버린다, 육십 발.
우리 영상 올린 거 중에 내 부스스 들고 잡는 거 봤어요. 다 꼽혀본다. 장난으로. 대탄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안 먹어지네.
탄 겁나 많다, 여기.
아니, 대탄이 없노? 왜 이래 됐지?
그러게. 너 대탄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버스 있다.
가야 되네, 우리. 갑시다.
응. 차 있어?
아니요. 응? 뭐 버렸노, 네.
이쪽으로 가야 되지. 이길 따라 쭉 가면 되네. 그래서 그때 외국인이 그마이 부스스를 이야기했구만.
<laughs> 비에스에스, 비에스에스, 비에스에스 이라네.
야, 근데 이래 업데이트 하면은 스포츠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맞다. 스포츠카가 먼저 나오고 사녹 나왔는데. 너무 빨라, 그 모바일이라. 어, 이거 아이가?
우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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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거 살짝 털고 갈까?
내리기 좀 보고 하자. 대탄이 있을 수도 있잖아.
오, 대박. 진짜 있을 줄이야.
아씨, 에이.
왜?
그냥 싸봤어요.
왜? 사람 바, 있어?
아니, 그냥 싸봤어요.
어?
그냥 싸봤다고. 에이, 올라가.
자, 가자. 어, 어우, 큰일 났네. 어, 임팔라 가야 돼?
네.
어우, 운전 힘들다, 이거.
오른쪽 보급 들어갔다.
볼까?
아니요, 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편하시다.
아, 쟤들도 또 자기장 끝에 있노. 볼까?
가도 돼요.
어,
와우.
어휴, 힘들어, 힘들어.
우와.
어디고? 이 화면이 더, 더 흔들리노? 주변에 봐야 된다. 어, 차, 차 섰다.
어디, 어디? 가까이 붙어요, 가까이.
차 서있네, 보급 앞에.
차 터졌는데?
그러니까 보급 앞에 터졌네.
그럼 집에서 왔단 말이에요.
보급 먹고 있는 거가, 저, 또 차 한 대 더 온다, 차 한 대 더 온다. 집 쪽에.
와, 이게 오히려 더 나빠졌는데, 우리. 이거 보이지?
집에, 집에서 한 명 내려오네. 두 명 내려온다. 한 명 누웠다.
집 앞에, 집 앞에 돌. 집 앞에 돌.
기절. 받쳐 부스.
나이스.
다 꽂혀본다니까. 간다.
아니, 반도, 반동 없어?
반동 있죠?
어. 집 오른쪽 언덕 위에.
예, 봤어요. 어, 내 쏜다. 와, 맞았다, 씨.
어, 나도 맞았다. 잘 쏜다. 아이씨. 맞아. 어, 딴 데서 쏘는데?
쟤네 셋이 팀이네.
아.
아.